지난 칠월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던 핑의 신제품이 흑백으로나마 사진이 공개되어 영상으로 다뤘던 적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G 사삼공 시리즈가 추가 공개 사진들과 함께 비교적 상세한 정보들이 공개되었기 때문에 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난번 흑백 사진과 달리 이번에는 드라이버, 우드, util, 아이언, 웨지 전 종류가 컬러 사진으로 공개되었으며 일본 공식 사이트와 유튜브 채널에도 간단한 소개 영상이 업로드되었습니다. 이번 G 사삼공 또한 전작인 G 사이오와 같이 저중심 고탄도 스트레이트 구질의 맥스, 페이스 쪽으로 무게중심을 설계하고 low spin의 fade 구질인 엘에스티, 힐 측의 무게중심을 두고 드로우 구질로 설계한 에스에프티 세 가지 모델로 출시됩니다. 상세 스펙들을 간단히 정리하자면 맥스 모델은 로프트각 옵션은 구 도, 십 점 오 도, 십이 도, 헤드 체적 사백육십 씨씨, lie각 옵션은 오십구 점 오 도, 에스에프티 모델은 로프트각 십 점 오 도, 헤드 체적 사백육십 씨씨, lie각 오십구 점 오 도로 가격은 둘 다 헤드와 스톡 샤프트 합친 기준 구만 삼천오백 엔입니다. 엘에스티 모델은 로프트각 구 도, 십 점 오 도, 헤드 체적 사백사십 씨씨, lie각 오십팔 도, 가격은 헤드와 스톡 샤프트 기준 구만 구천 엔입니다. 우드의 경우 맥스와 에스에프티 모델이 발매되며 스펙은 다음 표와 같습니다. 다만 최초 유출 사진이 삼 번 우드 엘에스티 모델이었는데 공식 사이트에선 해당 제품에 대한 정보가 없는 걸로 봐서 우드 엘에스티 모델은 추후 따로 공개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이브리드는 헤드에 따른 구분은 없고 판매 시 샤프트 종류에 따라 가격차가 생깁니다. 상세 내용은 다음 표와 같습니다. 아이언 또한 동일한 라인업으로 G 사삼공 네이밍으로 발매됩니다. 저번 유출샷 때 G 사삼공 삼 번 우드와 함께 공개된 아이언은 아이 이삼공이었기에 많은 분들이 이번 공개 정보에 의문을 표하고 있지만 아마 아이 이삼공에 대한 정보도 추후 공개되리라 예상됩니다. 다시 본제로 돌아와서 G 사삼공 아이언을 살펴보자면 cavity back 제품으로 백 부분이 일곱 개 파츠로 나뉘어 충격 흡수를 특화시켰고 이를 통해 임팩트 시 충격을 완화해서 더욱 부드러운 터치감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하이브리드와 같이 샤프트 종류에 따라 가격차가 생기며 스펙은 다음 표와 같습니다. 이번 신제품에서 핑이 강조하는 내용들을 종합하면 새로운 카본 구조의 크라운, 공기 저항을 억제하기 위한 turbulator 구조, 헤드 내부의 어쿠스틱 립을 통한 편안한 타구음, 그 외 여러가지인데 카본 크라운을 제외하면 전작에서도 홍보하던 내용으로 이번 제품군은 완벽히 새로운 혁신보다는 기존의 고유 강점들을 더더욱 개선시키는 데 힘을 쏟은 것 같습니다.
실제 후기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우선 공개된 정보들만으로는 전작 대비 큰 차이점은 없기 때문에 기존 G 사이오를 잘 쓰고 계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바꿀 필요는 없어 보이고 실사용 후기나 시타용 제품들이 보급된 뒤에 구매를 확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갓 선수분들에게 보급되기 시작한 것인지 사용 선수는 피지에이 투어의 해리스 잉글리시, 콘페리에서 활동 중인 엠제이 등으로 결과가 잘 안 나올 정도로 적은 편입니다. 기존의 G 시리즈를 사용하던 앤드류 랜드리, 해리슨 엔디콕과 같은 선수들도 사용하기 시작한다면 금방 실사용 후기를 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